네, 이번 시간에는 교육과정 설계와 통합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어, 제대로 건물을 지으려면 반드시 설계도가 있어야 하죠. 그래서 교육과정에서도 설계라고 하는 거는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활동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집으로 보면 주택하고 아파트가 다르고 뭐 교회랑 절이 다르고 이게 이제 결국 건물의 설계도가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학교를 포함해서 모든 교육기관에서 이제 교육과정이 조금씩 다른 것도 설계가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교육과정 설계가 무엇이고 또 통합은 무엇인가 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과정의 설계란 그럼 무엇일까? 그러니까 교육과정 디자인이잖아요. 교육과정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적절한 원칙과 원리에 따라서 배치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얘기가 좀 어렵죠. 교육과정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뭐였습니까? 교육의 목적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교육의 내용, 그리고 교육의 방법, 교육의 평가, 교육의 환경, 이런 다양한 구성 요소들을 적절하게 배치하고 유기적으로 결합하는 것. 이것이 교육과정 설계 활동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교육과정 설계 중에서 교육 내용의 조직, 여기에 이제 포커스를 두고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교육 내용의 조직이라는 거는 organization, organize 하는 거죠. 교육 목표를 달성하려면 이 교육 내용 요소들이 효과적으로 이렇게 잘 organize, 예, 연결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교육 내용을 효과적으로 어, 연결시키는 그런 활동을 조직이라고 얘기합니다. 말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의 내용을 효과적으로 조직하기 위해서는 조직의 구조를 어떻게 할 건지, 조직의 요소가 무엇인지, 조직의 중심은 뭘로 잡을 건지, 이 조직할 때 원칙은 어떤 것을 삼을 건지, 또는 조직의 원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아, 사항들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교육과정 공부할 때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학습하는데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보고 제가 이제 개념부터 예를 들어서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어, 자, 교육 내용에 이제 조직 얘기했고 조직 구조인데 조직 구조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 조직 구조라는 것은 교육 과정을 편성, 그러니까 이제 설계하고 또 관련 지우는 조직하는 기본적인 틀, 프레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조직 구조라고 하는 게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수준에서 조직의 구조를 볼 수 있어요. 이제 최고 수준의 조직 구조라고 하는 거는 학교 전체 교육과정 구조, 그리고 또 개별 교과 또는 과목의 구조, 그러니까 아주 상위 수준의 구조인 거예요. 그래서 학교 전체 교육과정 구조가 이제 국가 수준 문서를 보면 편제, 그래서 뭐 교과와 특별활동을 한다, 이 편제죠. 그리고 또 시간 배당, 이런 걸 보면 아, 어떤 구조로 돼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개별 교과나 과목의 구조라고 보면 그거는 국가 수준 교육과정 문서에서 교과별 각론을 보면 이렇게 총론과 각론의 구별은 얘기했죠. 그래서 총론은 전체적인 교육과정 구성의 방향을 담은 것이고 각론은 각 교과별의 교육의 계획이 담긴 그런 문서를 우리는 각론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각론의 문서를 보면 이제 교과, subject, 그리고 과목, 코스, 이것보다 이제 조금 더 교과라고 하는 이 이제 개별 교과나 과목의 구조가 이제 subject하고 코스보다는 조금 더 범위가 넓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의 사회과가 교과 이름이다. 이러면 사회과라는 교과 안에 공통사회 일, 공통사회 이, 한국사, 한국사 이 이런 어떤 과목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교과하고 과목하고의 또 이런 뭐 개념 정의나 이런 것들이 막 이제 혼용이 되긴 하는데 엄격하게 보면 그 두 가지가 이 포괄하는 음, 정의하는 그 범위가 좀 다르다라는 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중간 수준의 조직 구조를 보면 유니트, 단원이죠. 그리고 이제 대주제인 거예요. 그리고 이 유닛가 다시 여러 개의 레슨 혹은 대주제가 여러 개의 소주제로 이제 또 구성이 되죠. 그래서 가장 낮은 수준의 조직 구조는 레슨, 과, 일 과, 이 과 할 때, 그리고 혹은 소주제, 뭐 오려서 붙이기, 뭐 이런 게 이제 미술과 같으면 소주제가 그런 거 나오죠. 이게 이제 조직 구조입니다. 네, 단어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일단 이런 구조는 있다. 그래서 국가 수준 문서에 이제 교과별 내용 체계도를 보면 이제 중간 수준하고 최저 수준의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지 이 내용 체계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공이 중학교 교육과정 수학교과다 이렇게 보면 내용 체계표를 보시면 수와 연산, 변화와 관계, 뭐 도형과 측정, 자료와 가능성, 뭐 이런 대단원들이 보이고요. 그 대단원 중에 하나인 변화와 관계, 그 안에 들어가면 문자의 사용 과식, 일 차 방정식, 좌표 평면과 그래프, 이런 어떤 소단원들이 이제 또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런 구조구나. 내용의 체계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네. 네, 요 정도 얘기를 하는 게 덜 헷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넘어가서 조직의 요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이 조직하는 그 안에 구성 요소가 뭐겠습니까? 교육 내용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가 지식이 있을 거고 기능이 있을 거고 가치가 있을 거죠. 그러니까 그것들이 이제 막 그 한 주머니 안에 막 들어가 있잖아요. 그 교육 내용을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한 주머니 안에 교과라는, 그러니까 수학 교과라는 한 주머니 안에 뭐 어떤 수학과 관련된 지식, 수학과 관련된 기능, 수학과 관련된 가치들이라는 것이 그 내용을 구성하고 있었잖아요. 그 구성하는 내용들이 바로 조직 요소예요. 그래서 뭐 이 조직 요소라고 하는 거는 어, 네, 그 구성의 내용 이렇게 이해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 조직 중심은 무엇인가? 조직의 중심은 이 사실은 이제 수단적인 겁니다. 중요한 건 교육 내용인 조직 요소잖아요. 이 내용을 어떻게 학생들에게 전달할 것인가? 예, 어떤 수단을 가지고 이, 이 센터를 가지고 엮을 것인가? 이렇게 할 때 이 중심은 아, 이제 수단이 돼요. 조직 요소를 전달하는 수단. 이게 이제 쉽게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중학교 역사 과목이 있다고 쳐요. 그 이 과목에 가야시대 문화라는 조직 요소가 있다. 그러면 가야시대 문화에 대해서 잘 설명하는 책, 혹은 가야시대 문화재들이 있는 박물관을 가서 견학을 한다. 가야시대 문화에 대한 어떤 전문가를 초청해서 강연을 한다. 이런 게 그 이 가야시대 문화라는 조직 요소를 전달하는 수단이 되는 거예요. 네. 그, 그 수단을 다 같이 한꺼번에 다 쓸 수 없잖아요. 뭐 초청 연사 강연이 있다면 그걸 선택해야 되고, 아니면 이제 박물관을 견학한다면 박물관 견학이 이 조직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이제 조직 중심이라고 하는 거는 이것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의 그런 수단적인 아이디어, 수단이 되는 아이디어, 뭐 그렇게 생각을 할까요? 네. 이해가 되죠? 네, 이 정도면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 조직 원칙을 봅니다. 어, 이 내용들을 조직할 때는 이 원칙, principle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principle이 엄청 단순해요. 이 교과 같으면 교과의 논리적인 원칙이 있고요. 또 학습자는 학습자대로 심리적인 원칙이 있어요. 이거 되게 재밌어요. 어, 아까 이제 제가 뭐 초청 연사 강연을 할지, 박물관을 견학할지, 책을 가지고 읽힐지, 이거를 결정할 때, 아, 아이들이 어떤 순서로 학습하는, 하더라. 그리고 어떤 순서로 학습하면 좋겠더라. 이거를 고려하면 심리적 원칙을 고려해야 돼요. 그런데 그 교과가 심리적 원칙에 의해서 체계화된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제 논리적인 관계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예를 들어서 곱셈을 알려면 사전에 덧셈을 알아야 되는 게 수학 교과의 논리적인 원칙이에요. 그죠? 그리고 뭐 이차 방정식이다. 우리 그 예를 제가 많이 드는 것이 예, 그 직각삼각형. 자, 그림 상상을 해봅니다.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의 예, 빗변, 빗변 있죠. 이제 C입니다. 그리고 어, 가로 A, 세로 B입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다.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 아니에요? 맞나? <laughs> 나도 오래돼가지고. 예. A제곱 플러스 B제곱, 음, 아, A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이다라고 하는 이 피타고라스 정리는 사실은 유클리드 기하학에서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이 각이 구십 도인 거잖아요. 근데 유클리드 기하학이 아닌 어떤 다른 기하학, 다른 세계관에서는 그게 말 안장형 혹은 뭐 어떤 다른 궤도형, 이제 그런 기하학적인 세계관이 달라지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예, C제곱이 안 돼요. 크거나 작아요. 근데 이게 이제 교과의 논리적인 원칙을 얘기하려면, 이제 그걸 따라서 교육하려면 어, 유클리드 기하학부터 먼저 가르치고 그거에 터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가르쳐야 되는데 그러면 다 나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유클리드 기하학은 대학교 와서 이제 슬쩍 나오는, 저도 대학교 와서 철학 시간에 그것도 배웠어요.
그러니까 아, principle은 principle인데 우리가 가르칠 때 principle은 교과의 논리적인 원칙만이 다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학습자들이 어떻게 또 잘 따라오도록 쉽게 학습을 시킬 건가, 이거를 이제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조직의 원칙을 예, 교과의 논리적인 원칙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학습자가 어떤 심리적인 원, 원칙에 의거해서 학습을 하는가, 이제 그런 과정을 우리가 아, 고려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 네. 네, 뭐 존 듀이나 브루너나 뭐 이런 예들이 있는데 요거는 또 다음 차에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갑자기 뭐 학자들의 이론이 나오고 이러면 더 복잡해지기 때문에 조금 단순하게 강의를 하겠습니다. 조직의 원리를 보겠습니다. 이 원리라고 하는 거는 원칙하고 또 좀 다르죠. 예, 우리가 이제 규칙으로 삼은 겁니다. 어, 근데 이제 그 규칙에는 수평적인 조직 원리가 있고 수직적인 조직 원리가 있어요. 수평적인 조직 원리는 이제 교육 내용을 비교적 같은 시간대에 학습하도록 조직하는 거. 예, 같은 시간대가 같아요. 수직적인 조직 원리라고 하면 시간의 흐름, 시간의 연속성을 바탕으로 이제 교육 내용을 뭐 순서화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수직적 조직 원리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어, 먼저 수평적인 조직 원리인 scope와 통합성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cope라고 하는 거는 범위죠, 범위. SCOPE. 특정한 시점에서 학생들이 배우게 될 내용의 폭과 깊이. 폭과 깊이, 폭, 넓이, 깊이. 예. 자, 이제 상상이 되죠? 얼마만큼 폭넓게, 얼마만큼 깊이 있게 가르칠 것인가, 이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뭐 폭도 넓고 깊이도 깊고 이러면 너무 좋겠죠. 근데 그게 가능하지 않잖아요. 시간이 한정돼 있어서. 그래서 어차피 우리는 뭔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 특정 시점에서 학생들이 어떤 내용을 배워야 하고 그것을 얼마나 깊이 있게 배워야 하는가를 우리가 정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깊이와 폭을 가늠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어, 배정된 시간을 보면 아는 거죠. 예. 그리고 어느 정도 깊이 있게 이 내용을 어느 정도 폭넓게 배울 것인가, 이거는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학교 급에 따라서 다르고 또 학년에 따라서도 다르고 교과에 따라서도 다르고 과목에 따라서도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볼게요. 예를 들어 중학교 교육과정의 scope를 봐요. 그럼 중학교에서 배워야 될 내용의 폭이 어떻게 보냐면 이제 교과 구분으로 볼 수 있어요. 중학교에서는 국어와 사회와 수학과 도덕과 뭐 기술과 가정과 체육과 음악과 영어와 어 뭐 창의적 체험 활동을 하고 이런 것들이 scope예요. 그럼 여기에 뭐 심리학은 아, 물론 있을 수는 있지만 금방 제가 읊은 거 없잖아요. scope의 범위에 안 들어와 있는 거예요. 자, 내용의 깊이라고 본다면 내용의 깊이는 아, 각 교과를 얼마만큼 파고들 것인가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를 들어 뭐 체육 선생님은 체육 내용 엄청 많이 파고들고 싶겠지만 시간이 제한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뭘로 보냐면 시수로 확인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폭과 깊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개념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어, 반드시 모든 범위, 모든 깊이 이거 반드시는 없죠. 필연성은 없습니다. 이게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더 깊이 얘기 안 하잖아요. 더 깊이 얘기해서 좋은 것도 있지만 어, 네, 학습자의 또 심리적인 원칙을 고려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좀 참아야 돼요. 네. 왜? scope만 설명하다 보면 나중에 다른 거 설명 못하고 scope만 깊이 있게 갔다가 수업 시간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적절한 내용의 폭과 깊이를 어, 이제 사전에 설계해야 되죠. 네. 그래서 저는 오늘 너무 깊이 있게 안 들어갈 마음을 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통합성. 우리 교재는 통합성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뭐 교육과정 책들 보면 통합성이 있기도 하고 뭐 또 다른 게 들어와 계속성이 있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통합성이 중요한 그 수평적 조직 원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가를 했어요. 쉽게 얘기하면 통합, integration입니다. 어, 관련된 것을 엮어서 조직하는 것을 통합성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어떤 관련성을 가지고 엮을 것인가? 그건 다양한 거예요. 어, 방법론이 같아서 엮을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소재가 비슷해서 엮을 수도 있고요. 어, 뭐 하여튼 다양하게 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엮어서 가르치는 것이 좋지요. 왜? 세상은 다 엮여 있거든요. 학교만 이렇게 따닥따닥 분절돼 있어요. 알아서 우리가 엮어야 되는데 그 엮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엮어서 가르칠 것인가, 애시당초 가르칠 때부터 어, 이게 이제 우리 학교의 대단히 큰 숙제입니다.
국어 따로, 수학 따로, 영어 따로, 세계사 따로, 따로따로 다 배웠는데 살면서 이게 따로따로가 거의 없습니다. 다 엮여 있고 통합돼 있어요. 그걸 학생들이 배우고 나서 나중에 엮어야 되니까 어, 그게 얼마나 낭비예요. 그래서 어떻게 관련된 것을 묶어서 연결해서 가르칠 것인가 하려면 설계가 그렇게 엮여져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통합적인 설계예요. 이건 이제 따로 소절을 나눠서 얘기할 거라 가지고 여기서는 간단히 설명 마치겠습니다. 통합성이란 관련된 내용들을 엮어, 엮어서 구성하는 것, 그것이 교육과정 조직 원리의 통합성의 원리였습니다. 다음에 이제 수직적인 그 조직 원리를 보면 계열성을 볼 수 있습니다. 시퀀스입니다. 시퀀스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영화에 보면 시퀀스가 있습니다. 네, 순서를 얘기합니다. 교육 내용을 배우는 순서를 아, 교육과정에서는 시퀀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것을 먼저 배우고 어떤 것을 나중에 배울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 결정해야 되잖아요. 아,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시퀀스라고 하는 거는 뭐 국어를 먼저 배우고 수학을 배우고 이게 아니고 교과 안에서 국어를 배울 때 뭐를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뭐를 배워야 좋은가, 이런 어떤 교과 내부에서 논의되는 일이 많습니다. 아, 보통 이제 뭐 일 학년 때 국어만 하고 이 학년 때 수학만 이렇게 분절은 안 돼 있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또 학교 급별로도 시퀀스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초등학교에선 수학을 어디까지 배우고 중학교에선 어디까지 배우고 고등학교에서 그 다음에 뭘부터 배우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완성교육, 국민교육의 완성을 국가교육과정에 담습니다. 그게 국가수준교육과정인데 아, 그것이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끝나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 계열성이라고 하는 게 어디가 완성이냐면 고등학교 교육이 끝이에요. 그러면 대학교 교육 안에서도 대학 교육과정의 계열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는 분리돼서 대학 자체에서 다시 자기들끼리 만들면 되는 거예요. 네, 계열성을 보면 일반적으로 이 계열성을 이렇게 조직하는 이 약간 어, 루틴? 아니, 루틴은 아니겠다. 루틴일 수도 있고 관례일 수도 있고 어, 우리의 어떤 지금까지 경험을 보면 어, 연대순 방법, 계열성. 이게 이제 시간의 흐름이나 직접적인 상관이 있을 때 아주 좋죠. 그래서 과거에서 현재 혹은 그 반대일 수도 있어요. 역사 과목이 대표적이죠. 고대, 네. 음, 그 다음에 중세, 근대, 뭐 이렇게 가는 거예요. 현대. 근데 이게 이것도 꼭 답이 아니에요. 역사를 왜 맨날 과거에서 현재로 배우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현재에 가까운 근현대사는 저도 되게 무식해요. 맨날 일, 이월 달에 방학하고 시험 다 끝나고 막 제대로 수업 안 될 때 맨날 근현대사 해가지고 조선 말기부터는, 네. 그러니까 어, 어떤 때는 좀 역으로 하면 좋겠다. 연대순 방법이 반드시 과거에서 미래, 현재까지는 아닙니다. 하여튼 연대순이 좋긴 하죠. 그리고 역사라고 하는 게 앞에 것이 발단이 돼가지고 원인이 돼서 그 뒤에 역사 이벤트가 생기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자연스럽게 과거에서 현재까지 오는 그런 어, 연대순 방법의 시퀀스를 갖는 것 같은데, 따지고 보면 우리가 배우는 역사가 그렇게 그 과거의 이벤트가 반드시 원인이 돼서 그 다음 게 나오고 이게 아니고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시기적으로도. 그래서 굳이 그 연대순 방법을 초중고에서 하실 필요가 있는가, 저는 의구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나와 가까운 역사부터 해서 역연대순으로 하면 어떨까? 아, 네, 엄청난 이제 또 그 고민이 필요한 부분이겠죠. 네, 하여튼 관례적으로 역사 과목은 연대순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주제별로 하는 거는 단원들이 서로 이제 독립적이어가지고 굳이 별 순서가 안 중요할 때 이 주제별로 합니다. 그래서 뭐 미술과나 음악과나 뭐 이런 것들은, 미술은 보면 뭐 보고 그리기도 있고 상상해서 그리기도 있고 손으로 오려서 붙이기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은 순서가 크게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주제별 방법을 예, 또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단순에서 복잡으로의 방법은 이게 이제 이거는 중요하죠. 복잡한 거 먼저 해버리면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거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복잡한 걸로 가야 됩니다. 영어 교과에 보면 뭐 현재 시제가 있고 과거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잖아요. 그리고 have 플러스 피피는 뭐 현재 완료잖아요. 엄청 시제가 복잡하잖아요. 이 시제를 먼저 배우지 않잖아요. 쉽게 그냥 현재부터 먼저 쭉 배우고 그 다음에 아 사실은 과거가 있고 뭐 이렇게 복잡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have 플러스 피피는 한참 뒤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에서 복잡으로의 방법의 계열성은 상당히 중요한, 아, 우리가 또 아, 지켜야 되는 교육 내용의 조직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에서 부분으로의 방법도 많이 씁니다. 지금 제가 하는 게 그런 형태입니다. 아, 이제 러프하게 전체적인 개념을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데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리과다 그러면 대륙을 봐요. 뭐 아시아, 뭐 혹은 뭐 아메리카, 뭐 대륙을 먼저 보고 그러면 이제 아메리카 안에 들어가서 어떤 나라들이 있는가, 그리고 그, 그 나라들의 어떤 도시들이 있는가, 이렇게 이제 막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요런 형태가 전체에서 부분으로의 방법입니다. 어, 그리고 어, 또 논리적 선행 요건의 방법이 있어요. 논리적으로 뭐를 먼저 배워야 반드시 예, 다음 거를 이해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이게 제일 대표적인 게 곱셈 배우기 전에 덧셈을 이해 못하면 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곱하기 이라고 하는 건 이를 두 번 더한 거잖아요. 이 곱하기 삼은 이를 세 번 더한 거잖아요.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세 번 더하면 엄청, 원래 이 더하기 만약에 육, 이를 여섯 번 더한다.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이렇게 해서 십이 나오는 거하고 이 곱하기 육이 십이 나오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압축적입니까? 예, 이, 육, 십이가 훨씬 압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 우리가 덧셈보다 곱셈이 예, 더 빨리 계산되고 더 압축적이에요. 근데 곱셈을 이해를 하려면 덧셈을 알아야 될 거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바로 논리적 선행 요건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학 같은 이런 위계가 분명한 이런 학습은 예, 논리적 선행 요건이 대단히 중요하죠. 네. 그 다음 이제 추상성 증가에 의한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 익숙한 것부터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점차 낯선 것으로 확대해가는 거. 이게 이제 도덕 혹은 윤리 이런 교과목에서는 개인과 윤리, 그 다음에 가정과 윤리, 뭐 지역사회와 윤리, 혹은 국가와 윤리, 인류와 윤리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굉장히 그 포괄하는 범위가 넓어지는 그런 추상성 증가에 의한 방법이 대표적인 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음, 이번 차시의 끝은 수직적 연계성이에요. Vertical articulation. 이전에 배운 내용과 앞에 배울 내용과의 이 관계에 초점을 두고 어, 이 학습의 종결점이 다음 학습의 출발점과 잘 맞물리도록 내용을 조직하는 걸 얘기합니다. 엄청 중요하겠죠. 드라마를 보면 to be continued 하고 마지막에 딱 끝나잖아요. 어머, 어떻게 다음에 어떻게 될까 막 궁금하게 해놓고 다음에 시작할 때 보면 앞에 주요 장면들을 착착착 좀 보여주고 가요. 이게 앞 학습의 끝과 다음 학습의 시작이 연결이 되어야 사람들이 그걸 계속 봅니다. 드라마를.
그러니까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내가 원래 알고 있던 것하고 오늘 배울 것하고 어떤 연결이 되는가가 알아야 어, 오늘 수업을 집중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해도 잘 되고요. 그래서 이 수직적 연계성은 차시 수업의 연결에서도 중요하고요. 또는 학년과 학년 간의 연결에서도 중요하고 학교급과 학교급에서도 중요해요. 어, 이 수직적 연계성이 일종의 어떤 계단인데요. 이 계단이 예를 들어서 저는 학교급의 이 수직적 연계성 이것이 더 중요할 것 같거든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수학을 잘했어요. 뭐 저희는 이제 과외 금지 세대여가지고 과외도 못 받고 학원도 못 갔어요. 그래서 오로지 학교 수업만 받았거든요. 어, 그런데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고등학교 입학을 하니까 이거 무슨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됐어요. 제곱을 했는데 마이너스가 나온대요. 그게 바로 이제 허수였거든요. 실수의 세계에서 배우다가 허수의 세계로 들어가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음, 수포자가 됐어요. 그래서 이과를 못 갔어요. 저는 성향이 이과인 것 같은데 수학을 못 해가지고 수학 포기. 네. 수직적 연계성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계단을 제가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계단이 높아지는데 그때 과외나 학원이 있었으면 아마 몰래 과외한 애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애들은 이렇게 누가 끌어주고 밑에서 받쳐줘서 올라갔어요. 저는 이제 아무도 안 끌어주고 안 밀어줘가지고 학교 수업만 가지고 저 혼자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수직적 연계성이 중요는 하지만 또 이 피치 못할 수직적 연계성에서 갭이 큰 계단이라면 거기에는 플랫폼이 필요하고 위에서 끌어주는 어떤 코칭이 필요해요. 그걸 이제 뭐 우리가 tutoring이라 그럴까요? 네. 자, 여기 정도에서 우리 이번 차시 수업은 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